지금 한참 휴가 시즌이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짐을 싸가지고 해변으로도 가고 산으로도 가고 아니면 해외로도 요즘 많이 가잖아요. 그런데 한 비서실에 여직원이 있었어요. 이분은 모든 관심이 이 휴가 기간 일주일 여기에 딱 맞춰져 있는 거예요. 왜 그런가 하면 일 년 내내 항상 긴장해야 되고 힘들어서 그래, 내가 이 여름 휴가 아, 일주일이 있으니까 참아야지. 어떤 힘든 게 있어가지고 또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을 못하고 그러면 잘해야 사실은 비서실은 본전이에요. 그러니까 항상 그 도, 긴박하게 돌아가고 뭔가 일이 안 맞으면은 이제 그때 바로 부정적인 피드백이 와가지고 힘들어지고 이제 하는 상황이 있었었는데, 그걸 계속 지내다 보니까 어, 이 마음이 위축이 되고 어, 잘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많이 늘어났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여직원은 그래, 조금만 기다리자. 일주일이 이제 자기 꿈만, 꿈만 같은 그러한 그 일주일이 휴가 기간이 다가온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다려 왔었어요. 그래서 꼭 가는 데가 어딘가 하면은 저쪽에 동남아의 휴양지예요. 거기 가면은 뭐를 느낄 수 있는가 하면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로 마사지예요. 정말 그 황제처럼 황제 뭐 마사지라 그러든지 하여간 한국 사람들이 이게 만들어 놓은 그 코스가 있는데, 조금 더 프리미엄 코스로 돈을 좀 더 보너스를 주면 굉장히 일주일 내내 그러한 뭐 옛날에 황실에서 봤던 그러한 마사지처럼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, 어, 본인은 이제 피로가 확 풀린대요. 그 기간이 지나면. 그래서 어떤 어려운 거 있어도 계속 그 일주일을 기다리는데, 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와, 이 사람은 일 년을 기다려서 일주일을 사는구나. 정말 산다는 것은 항상 즐겁고 편안하고 해야 되는데 이 일주일을 꼬박 손꼽아 기다렸다가 나머지는 억지로 참고 이런 삶은 사실은 참 안타까운 삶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그 휴가에 맞춰가지고 휴가를 통해서 만족하고 거기에서 이제 스트레스를 푼 다음에 다시 또 현실이라고 하는 어렵고 힘들고 긴장되는 것에 들어가가지고 하는 그렇게 반복이 돼야 되는가. 우리의 그 생활이 항상 편안하고 즐겁게 될 수 있도록 그 직장에서의 긴장감이라든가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이 해결책에 좀 더 집중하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이런 방법에 좀 더 몰입해야 되지 않겠는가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어, 삼백육십오 일 사실은 휴가를 우리 삶 속에서 만들어 보자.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어떤 환경에 자극받거나 부정적으로 쉽게 휩쓸리지 않고 내 마음의 즐거움을 계속해서 개발해 나가고 그것을 유지하는 쪽에 집중하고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. 이런 말, 어, 관점에서 한번 짚어봤습니다.